경희대 체육대학 현직 교수인 A씨가 지난해 십이월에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A씨는 전임 교수 채용 면접을 앞둔 겸임 교수 B씨에게 학장을 설득해주겠다며 돈을 받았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씨는 당시 시간 강사와 겸임 교수로 십여 년 동안 일하면서 전임 교수 채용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학장을 설득할 사람은 나밖에 없다. 내가 조용한 요정 같은 데 데려가서 설득해보겠지. 준비해달라고 돈을.
A 교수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자택 근처에서 B씨에게 현금 삼백만 원을 받고 유흥주점 등에서 오십만 원어치 접대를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로부터 네 달 뒤 아무도 전임 교수로 채용되지 않자 B씨가 A 교수에게 연락해 현금 삼백만 원을 돌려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성적 조작 의혹도 제기되었습니다. A 교수가 B씨에게 강의에 단 하루도 출석하지 않은 학생에게 최고점을 주라고 지시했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야, 너 수업에 일하고 있지? 네, 있어요. 한 번도 안 나왔지? 예. 어, 내가 나가지 말라 그러는 거야. 내가 지금 주씨는 최고의 점수를 줬으면 좋겠는데. 알겠습니다.
B씨는 이후 학교의 평가에서 해당 학생에 대한 평가 근거를 명확히 제시하지 못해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A 교수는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날인가 줬을 거예요. 기억은 안 나요. 바로 돌렸어. 일체 룸사롱이니 이런 데 이제 유흥주점이나 가지라.
성적 조작 의혹에 대해서도 농담이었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나는 지나가는 말로 한 거지 심각하게 내가 불러서 얘기하거나 성적 꼭 주라고 했는데.
기소 후 네 달이 지났지만 A 교수는 여전히 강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희대 측은 해당 교수에 대해 징계 필요시 관련 절차를 준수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저 교수 안 자르면 학생들이 학교를 믿겠냐? 교수라는 직함이 부끄럽다. 인성교육의 메카인 초중고등학교 최후의 보류인 대학도 이제 할 말 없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